안녕하세요. 글 잘 쓰는 여자 스피입니다. 왜 이런 말이 있지요? 사람은 누울 자리를 보고 발을 뻗는다고. 이건 인간관계든 연애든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내가 어떻게 처신을 하느냐에 따라서 상대가 나를 대하는 방식도 달라진다는 겁니다. 곰 같은 여자, 어감이 곰 같다고 하니 별로 좋지 않게 들리는데 실상은 감정 표현을 잘 못하고 여리고 착한 연애 경험이 없거나 많지 않은 여자를 뜻합니다. 이런 여자가 자신과 비슷한 유형의 곰 같은 남자를 만나면 천만다행이지만 이기적이고 계산적인 남자를 만나게 되면 팔자가 꼬이게 됩니다. 연애 초반에는 일반적인 평범한 연인들처럼 연애도 순조롭게 흘러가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곰 같은 여자들은 이기적이고 지만 생각하는 남자들에게 쉬운 여자, 함부로 대해도 괜찮은 여자가 됩니다. 이 여자한테는 이렇게 대해도 되는구나. 그럼 내가 이렇게 이 여자한테 막 해도 되겠네. 이런 생각으로 이기적이고 못되게 행동하는 남자를 보며 곰 같은 여자들은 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사람도 힘들어서 그래. 원래는 좋은 사람인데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과거의 상처 때문에 그런 거야. 이렇게 자꾸만 이해하려고 하죠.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의 배려는 처음에만 고마움으로 느껴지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호구가 있나 하는 생각이 들 겁니다. 최소한 서로에게 지켜야 할 예의까지 국그려 먹은 행동을 서슴지 않고 하는 것은 물론 지가 뭐 잘한 게 있다고 오히려 큰 소리를 치기도 합니다. 왜 그렇게 예민해? 너가 원한 거잖아. 너가 그렇게 해도 괜찮다면서 다 이해한다며? 이런 식으로 자기 합리화에 미안함과 죄책감은 찾아보기 힘들게 됩니다. 이런 유형의 남자들은 여자가 잘해주고 맞춰주면 지가 잘나서 여자가 그렇게 대한다고 생각을 하며 자기 도취에 빠지게 됩니다. 한마디로 병신 육갑 떠는 거죠. 늘 스피티비에서 강조하는 말이 있지요? 이상하면 멈추라고. 고마운 줄 모르면 잘해줄 필요 없다고.